그리고 임상진 기자의 팽팽한 대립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 분씩 만나보면서 캐릭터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되죠?
네.
네. 자, 그러면 임상진 기자부터 만나보시죠. 자, 지금 어깨가 무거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<laughs> 판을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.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연기했나요?
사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<clears throat> 댓글부대 영화는 원작 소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장강명 작가님이 쓰신 소설이 있고, 그리고 작가님이 원래 기자 출신이시잖아요. 그래서 감독님하고 한번 뵙기도 했어요. 그래서 그래도 뭐 기자분들은 뭐 특성이 뭐 어떤 게 있을까 그런 것도 조금 공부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자와는 좀 차별점을 둔 걸로 알고 있어요. 굉장히 목표를 정해두고 달려가는 그런 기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.
그렇죠. 그 속에는 이제 이 사람의 어떤 그 기자로서의 욕망이 굉장히 좀 큰 사람인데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댓글 부대와 엮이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실제 굉장히 있을 법한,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, 뭐 굳이 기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뭐 직종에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당할 수 있을 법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중점을 줬었던 거는 좀 그런 부분이 더 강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하면서 조금 그런 그 기자분들, 뭐 영화에 그게 다 표현되지는 않겠지만 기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취재를 하고 그게 이제 우리가 읽게 되는 이게까지의 과정을 조금 배워가는 게 저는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뭐 기존에도 사명감이라든지 정의감 있는 캐릭터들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도 그럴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저는 사실은 사명감과 정의감이 있는 캐릭터는 그닥 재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예, 좀 덜 인간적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고, 임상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나름의 정의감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 정의감이 10명의 사람이 봤을 때 그게 다 옳은 정의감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나한테는 정의감이지만 누구한테는 뭐 그릇된 믿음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영화의 주제가 아닐까. 뭐가 진짜냐 하는 거를 조금 물어볼 수 있는, 이 사람이 잘나서 그런 걸 대답해 주는 사람이 아니라 좀 못났기 때문에 그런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. 네.
굉장히 고민이 깊으셨는데 지금 앞에 계시는 동료 기자분들께 한 말씀 하시죠.
<laughs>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. 제가 <laughs> 기자분들 앞에서 기자 연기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게, 기사에 솔직하게 써주세요. 쟤 봤는데 저렇지 않더라. <laughs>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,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기자로서의 저는 그 직업적인 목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어떻게 보면은 임상진 기자의 경우는 신문의 일면을 자기의 기사로 장식을 하는 게 또 목표가 있었고, 그거를 달려가다가 뭐 잠깐 트레일러에서도 보셨지만 그게 이제 오보가 되고 속칭 이렇게 속된 말로 막 기레기라는 얘기를 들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서는 사실은 그 완벽한 인간상이라기보다도 점점 좀 미궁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저는 좋았어요. 네.
좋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엔 찡뻐킹. <laughs>